자, 이번에는 함수의 확대와 축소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게 사인 그래프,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 전기에서 중요하죠. 그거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꼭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우리가 y는 fx라고 하는 어떤 기본적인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에서 가만히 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a가 대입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얘는 y는 fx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 y는 fx 원래 그래프를 x축을 기준으로 해서 ax인데 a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다, 그 얘기라고요. 자, 뭐 조금 헷갈리죠? 어떤 말인지 조금 아직은 좀 어렵지. 근데 이제 우선 이 부분부터 한번 보면 a배 확대했다는 말은 사실은 어떤 말과 같냐면요. 또는 뭐 a분의 1로, 그러니까 a가 뭐 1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을 때, 1보다 크든 값이라고 가정했을 때 a분의 1로 축소한 그래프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다시 y는 fx 그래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함수 y는 fx 그래프를 x축을 기준으로 해서 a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봐야 느낌이 오겠네. 그래서 자, 일단 어떤 함수가 y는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에다가 x 대신에 뭐 3x를 한번 집어넣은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그려지냐면, 예를 들어서 y는 fx라고 하는 그래프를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고 합시다. 뭐 다항함수처럼 생겨서 아무튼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럴 때 파란색으로 색을 바꿔서 이 녀석이 y는 fx 그래프일 때, 자, y는 f3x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이 x를 기준으로 이렇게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얘는 3분의 1로 축소한 그래프, 응? 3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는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고 그랬지. 3분의 1로. 그러니까 x를 기준으로 만약에 얘가 여기가 a일 때 요 점의 함수값이 b였다라고 가정하면 이 녀석이 3분의 1로 축소가 돼야 돼요. 이렇게 압착시킨 것처럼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1, 3분의 2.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3분의 1a라고 할 때 그때 비로소 얘는 b가 되는 요 점을 지나면서 얘가 이렇게 마찬가지죠. 얘도 이렇게 x축으로 압착시킨 형태로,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낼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라고요. y는 f3x 그래프는 이 빨간색 그래프를 눌러버리는 거야. X를 기준으로 눌러가지고 얘가 이렇게 뭔가 밀착이 돼버렸죠. Y축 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축소된다는 얘기죠. 자, 이거를 자, 사인 그래프를 기준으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자, y는 우리가 지금 이제 그려볼 그래프는 y는 자, sin x 그래프를 한번 그리고요. 그거하고 또 y는 sin 예를 들어서 뭐 또 3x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3x 그리기가 조금 아직은 그러니까 sin 2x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sin 2x 지우고 sin 2x 그래프. 그래서 우리가 sin x 그래프는 여기 원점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을 이렇게 파동처럼 움직이는 뭐 이런 그래프였죠. 여기가 1이고 이 녀석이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생긴 어떤 그래프가 그려졌었지. 그럴 때 우리가 sin 2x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은 이걸 y는 fx다, y는 fx다 라고 했을 때 요 녀석을 그러면 y는 지금 x 대신에 2x가 대입되어져 있는 형태의 그래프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y는 sin x 그래프를 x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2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 또는 2분의 1로 축소한 그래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결국 2분의 1로 얘가 압착이 된다 그 얘기라고요. 자, 우리는 사인 그래프는 여기가 파이와 이 녀석이 2파이 이렇게 요 점을 지나면서 계속 주기성을 가졌죠. 이 녀석이 2분의 1배로 압착이 된 그래프다. 그럼 여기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에서 얘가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여기 이렇게 내려가고요. 또 2파이에서 주기였던 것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그래프가 제대로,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sin x 그래프가 요 파란색 그래프였다고 가정했을 때 걔보다 얘가 주기가 반절로 줄어들죠. 더 이렇게 출렁거림이 더 자주 발생하면서 그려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 그 얘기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두 번째로 y는 fx라고 하는 그래프가 있을 때 이번에는 y는 bfx, 그러니까 fx에다가 지금 b를 곱해져 있는 형태 이 그래프를 한번 또 생각을 해봅시다. 이 그래프는 즉 y는 bfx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 y는 fx라고 하는 함수의 그래프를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b배 확대한 그래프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얘는 어떤 그래프냐? 그러면 y는 fx 그래프와 y는 2fx 그래프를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fx 그래프.
사인을 이용해 볼까요? y는 자, sin x의 그래프와 y는 2 sin x 그래프를 한번 둘이 비교해서 그려보자는 거지. 자, 이쪽에다 그립시다. sin x 그래프는 아까 한 대로 이렇게 원점에서 출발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출렁거리는 이런 그래프죠. 여기는 지금 이쪽이 1이고 이쪽이 마이너스 1이 되면서 여기가 주기가 파이면서 이렇게 파동 형태로 되는 사인 함수죠. 사인파가 되는 거지. 그럴 때 요거 y는 2 sin x 그래프는 뭐라고요? Y는 sin x 그래프를 y를 기준으로 2배 확대한 그래프가 그려진다 그 얘기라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y를 기준으로 2배 한다 그 얘기는 지금 여기 x축 쪽으로는 압착되지 않으면서 여기 1이 얘가 2가 되면서 최대값이 여기 2로 올라가면서요. 얘가 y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2배 확대한 그래프. 얘는 이제 진폭이 달라진다 그 얘기죠. 이런 식으로 주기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2, 요쪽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Y축을 기준으로 2배 확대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것이다 그 얘기죠. 또 일반적인 함수도 마찬가지. Y는 이제 fx라고 하는 그래프가 만약에 뭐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y는 뭐 3fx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자, 요 그래프를 y축을 기준으로, 즉 y를 기준으로 3배에는 확대되는 거기 때문에요. 만약에 여기에서의 함수값이 자, 1이었다 그러면 2, 3, 얘는 여기 3을 지나면서 이렇게 쭉 폭이 더 커져 버리는 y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3배 확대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그 얘기죠. 자, 정리를 해보면 앞에서 했던 거. 자, x 대신에 ax가 대입이 되면 원래 함수를 기준으로 그걸 x 방향으로 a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 응? 그래서요, sin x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다고 한다면 그때 sin 2x 그래프는 x를 기준으로 2분의 1배 확대, 2니까 2분의 1배. 그래서 2분의 1로 그러니까 이렇게 축소된 그래프, 압착시킨 형태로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래 함수, 사인 함수의 주기가 2파이였던 것이 얘는 주기가 파이가 돼버리죠. 2파이였던 것 역시 2로 나눠지게 되니까 주기마저도 반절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서 더욱 자주 이렇게 출렁거린다. 이렇게 되는 함수다. 그 얘기죠. 자, 이번엔 여기 방금 했던 대로 어떤 fx와 y는 fx와 y는 bfx 그래프는 이 녀석은 fx 그래프를 y축을 기준으로 해서 b배 확대한 그래프. 그래서 y는 fx 그래프와 y는 2fx 그래프를 만약에 그려봐라 그러면 먼저 sin x를 기준으로 해보자면 sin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이 sin x 그래프는 y를 기준으로 두 배 이렇게 위로 아래로 두 배 이렇게 확대된 그래프가 그려진다. 자, 일반적인 함수에서도 만약에 y는 fx가 이런 함수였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느 곳, 어느 x값에서 얘가 1이었던 것이 그때의 x값이 3이 돼버리면서 이렇게 3배로 확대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사인, 코사인 중요하죠. 이 녀석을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주어진 예를 한번 그려봅시다. 먼저 지금 여기에는 sin x 그래프가 지금 먼저 그려져 있어요. 2분의 파이일 때 1이 되고, 그쵸? 파이, 그 다음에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계속 출렁거리는 형태의 사인 함수가 그려졌을 때, 자, 이 sin x는 어떻게 된다고요? 얘는 이 y는 sin x 그래프를 y를 기준으로 두 배 확대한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 두 배. 그러니까 여기가 1이면 여기 2가 되는 곳, 응? 거기까지 얘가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부터 얘가 두 배 확대한 그래프. 그래서 지금 똑같이 x축에서는 이렇게 만나고 마찬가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플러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이제 요 녀석은 얼마가 되겠어요? 요 녀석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여기가 원래 녀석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y를 기준으로 두 배 확대한 그래프 이렇게 그려줘야 되고, 자, 이번에는 y는 코사인 2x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지금 기준이 되는 y는 코사인 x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진다면 얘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얘는 x를 기준으로 해서 2분의 1배 확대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죠. 2분의 1배 확대했다는 건 뭡니까? 2분의 1로 축소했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녀석을 x를 기준으로 압착을 시키는 거죠. 지금 2파이에서 얘가 한 번의 주기를 갖게 되면 파이에서 한 번의 주기를 갖게 되니까 여기 4분의 파이와 여기에서 지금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올라가는, 응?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그 얘기죠. 응? 그러니까 요 녀석보다 지금 원래 함수 코사인 x 그래프보다 압착을 시킨 거죠. 2분의 1로. 응? 그래서 주기가 코사인이 2파이였던 주기가 요 녀석은 파이를 주기로 하면서 이 부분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그 얘기죠. 이게 나중에 이제 우리가 사인 코사인 우리가 교류의 어떤 전압이나 전류는 사인 코사인 파를 이용해서 우리가 해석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 2배 확대했다 또는 여기 x를 기준으로 2분의 1배 확대했다, 이런 부분을 잘 기억해서 우리가 위상에 대해서도 이제 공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 sin 2x 그래프를 이제 한번 그려봐라 그러면 이게 다시 sin 그래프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가 최대값이 플러스 2 마이너스 2를 이렇게 되면서 y를 기준으로 이렇게 두 배 확대한 형태의 그래프가 이제 그려지게 된다 그 얘기죠. 응? 알겠지? 여기가 이제 2가 되면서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어떻게 됩니까? 요 녀석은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대로 얘는 y는 sin x 그래프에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대입되어 있는 거죠. X 대신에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대입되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x축 방향으로 4분의 파이만큼 플러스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우리가 얘는 이제 그려주면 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요 녀석을 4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했다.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요. 4분의 파이는 이제 요 가운데점이 되겠죠. 원점과 여기 가운데점이 4분의 파이니까 이제 여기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 아, 이제 얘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쭉 갔다면 얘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간 모양으로 대략 이렇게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sin x와 sin x-4분의 파이가 어떤 형태의 그래프인지를 우리가 이제 그려낼 수 있어야 되겠다 그 얘기죠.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sin 코사인의 어떤 진폭, 위아래 확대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주기가 압착이 되면서 달라지는 부분, 그리고 이것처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들까지 한번 그래프 그려보는 연습을 했어요. 자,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